입력 2020-08-28 15시 13분 수정 2020-08-28 16시 24분 김민석 더불어민주당 의원. 정상윤 기자. 김민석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지난 2010년 대법원에서 확정된 추징금 6억여 원을 10년째 내지 않고 있어 논란이 일고 있다. 28일 공개된 국회 공직자 재산공개에 따르면 김민석 의원은 서울 남부 지검 집행과에 6억 1,607만 1,000원의 추징금을 미납했다. 김 의원은 2007년 대선과 2008년 18대 총선을 앞두고 지인 3명으로부터 7억 2천만 원의 불법 정치자금을 받은 혐의로 구속 기소됐다. 대법원은 2010년 8월 벌금 600만 원, 추징금 7억 2천만 원의 판결을 확정했다. 10년간 1억 원 납부. 남은 추징금 6억 2천만 원. 김 의원이 7억 2천만 원의 추징금 중 2010년부터 현재까지 1억 392만 9천 원만 납부한 셈이다. 김 의원은 지난 4월 21대 총선 과정에서 추징금 미납 논란이 일자 억울한 기획수사로 시작돼 벌금형으로 끝난 사건이라며 월급 받는 처지가 되면 지속적으로 갚고 어머니 소유의 집을 정리할 수 있을 때가 되면 그렇게 해서라도 갚을 것이라고 했다. 하지만 김 의원은 21대 총선 재산공개 당시 미납 추징금 6억 2,607만 1,000원에서 넉 달이 지나도록 1,000만 원만 추가로 납부했다. 야, 입법기관이 법원 판결 무시. 국회의원 자격 없어. 정치권에서는 현직 국회의원이 대법원 확정 판결을 통해 부과된 추징금을 납부하지 않는 것에 대한 비판이 나온다. 법을 만드는 국회의원이 정작 법을 준수하지 않는다는 것이다. 익명을 요구한 미래통합당의 한 의원은 28일 본지와 통화에서 전두환 추징금을 내라는 집권 여당에서 자신들 의원의 추징금은 대체 왜 납부하라고 안 하는 것이냐며 법을 만드는 국회의원이 대법원의 판결을 무시하고 추징금을 납부하지 않는 것 자체가 자격이 없다는 것 아니냐고 질타했다. 지난 6월 김용판 통합당 의원은 정치자금법 위반으로 부과된 추징금을 미납한 경우 공직선거에 출마할 수 없도록 하는 법안을 발의하기도 했다. 김 의원은 법원의 최종 결정에 겸허히 따르는 것이 정치인으로서의 책무라며 특히 공직선거 입후보로 나서는 사람이 정치자금법 위반으로 인한 추징금을 내는 것은 국민에 대한 최소한의 예의라고 꼬집었다. 보도자료 및 기사 제보 프레스 뉴데일리.co.kr 자유민주 시장경제의 파수꾼 뉴데일리 뉴데일리.co.kr copyright 2005 뉴데일리 뉴스 무단전재 재배포 금지 라이브러리 댓글 작성을 위해 자바스크립트를 활성화해주세요. 네츠 블락에즈 Y.